그리고 대통령실의 입장도 논란입니다. 강유정 대변인의 발언 들어보시죠.
아직 저희가 특별한 입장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시대적인 국민적인 요구가 있다라면 한편으로는 임명된 권한으로서는 좀 그 요구에 대한 개연성과 그 이유에 대해서 좀 돌이켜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점에서는 아주 원칙적으로 공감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두 번 오게. 아직 저희가 특별한 입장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이라고 입장 정리했습니다. 삼권 분립과 선출된 권력을 임명된 권력이 존중해야 된다는 점에서 가장 근본적으로 돌이켜볼 필요가 있다. 임명된 권력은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것이지 삼권 분립과 선출된 권력에 대한 존중감, 여기에 대한 원칙적 공감이라고 표현을 한 거지 질문에 대한 답을 이렇게 하시는 거는 어, 발언의 앞뒤 맥락을 자른 채 브리핑 취지를 오독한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laughs> 내용이 참 어렵죠. 말이, 말이 참 복잡합니다. 어, 쉽게 얘기할 수 있었을 텐데 뭔가를 설명하고 입장을 내고 그걸 뭐 덧붙이고 또 해석하고 또 여러 가지 변명하는 그런 과정에서 말이 참 어렵게 나왔다고 보여집니다. 양은경 변호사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게 오독이라고 그랬는데 <laughs> 제가 듣기로는 아, 그 오독 사실 오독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게 아, 이게 사실 기자들이 질문이 그거였어요.
모독하기도 힘들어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정청래 대표 발언에 대한 그런 대통령실의 입장을 묻는 거거든요.
음. 네.
그러면은 이제 기자들 입장에서는 쭉 브리핑 받아 적다가 그래서 결국 뭐냐? 그 끝에 말이 그거잖아요.
음.
원칙적으로 공감. 그러면 앞에 던진 질문이 정청래 대표의 그런 대법원장 사퇴 요구에 대한 질문이고 끝에 발언이 가장 강렬한 발언이 나왔잖아요.
네. 음.
원칙적으로 공감. 그러면은 헤드라인이 그렇게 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앵커께서도 이렇게 취재 현장에서 브리핑 받아쓰고 기사 쓰다 보면은 그렇게 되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갖다가 이게 질문에 대한 답이 아니고 중간에 부분을 잘라서 거기에 대한 입장이다.
네.
이렇게 사실 정정을 한 것은 어떻게 보면은 처음에 기사가 그렇게 나가고 파장이 너무 커지니까 조금 뭐 허둥지둥 수습에 나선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니까 좀 제가 덧붙이면은 대통령실에 이렇게 파견되는 그 각 언론 방송사의 기자들 같은 경우는 그 방송 언론사의 에이스들이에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예, 잘한 사람 올려보냅니다.
잘하는 사람 보냅니다. 네.
그 대변인의 입장 내면은 그 입장의 취지와 근본적으로 그러면 그 에이스들이 할 일 없어서 이걸 <laughs> 오독하고 어?
네.
오보 기사를 쏟아냈겠습니까?
네.
이거는 대한민국 기자들을 참 모욕하는 행위고요.
모욕하는 행위다.
모독하는 행위죠, 이거는.
음.
그렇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이 이제 정청래 당대표나 추미애 지금 법사위원장 이런 분들이 결론은 어, 조희대 대법원장이 결론은 이제 결심을 해야 된다는 그런 정치적 압박 행위를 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측면에서 이제 이재명 대통령은 백 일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 그래서 이제 직접 선출 권력이라는 정의를 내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 대통령과 국회 입법 권력에서 입장 나오는 부분은 사법부가 존중해야 된다.
음.
그 입법부의 권력들이 지금 대법원장이, 조희대 대법원장이 특히 어, 대선 전에 이재명 지금 대통령이 되기 전에 이제 후보자 시절에 그러니까 대법에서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 결정을 내렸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한마디로 지난 대선에 대법원이 음. 법원이 개입한 그런 주도한 장본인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어, 사법부의 수장으로 자격이 없다.
음.
끌어내려야 된다. 그게 사실상 뒤에 가장 큰 배경이에요.
네.
지금 겉으로 드러내는 것은 지귀연 부장판사가 왜 구속 취소 결정했느냐.
음.
그리고 한덕수 전 총리 구속영장 발부 왜 안 했느냐.
음.
뭐 이런 내용들인데 그것보다는 본질적인 것은 쉽게 말하면 조희대 대법원장이 대법원 전원 합의로 쉽게 말하면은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 그 결정 내린 부분에 대해서 이걸 갖다가 이제 정치적 편향성에 문제가 있다.
네. 네. 어.
그렇기 때문에 대법원 사법부의 수장으로서 사법부의 독립을 지휘할 자격이 없는 사람이다.
네. 아하.
이렇게 이제 기결시켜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뭐 지귀연 부장판사라든지 다른 얘기를 하지만 실제 속마음은 일종의 정치적으로 당시에 사법부가 개입하려고 했다는 것에 대한 보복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근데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딴 사람은 이 대통령실의 대변인은 대통령의 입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이제 강유정 대변인이 빨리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자기의 그 입장, 기존 입장을 철회해버린 이유가 오독이라 그러고 오보다 그러고 이렇게 정리를 해버린 게, 만일 그렇게 되면은 이 대법원장 사퇴를 이게 대통령실에서 대통령의 의중으로 직접 언급한 내용이 되면은 이게 위헌이 될 뿐더러 이게 탄핵 사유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어.
이렇게 이제 번져나가고 야권이 총공세를 가져갈 수 있다는 그런 정치적 우려 때문에 빨리 주워 담은 겁니다.
급하게. 아.
대통령실은 이제 국회하고는 거리를 둔 거죠, 민주당 입장에서.
네. 대통령실에서는 이제 속기록도 기자들한테 배부를 하는데 속기록의 내용도 일부 빼고 처음에 어, 나눠줬다가 기자들이 항의를 하자 다시 그 내용 집어넣고 재차 나눠주는 해프닝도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전에 언급해 주셨던 지난 오월에 대선 직전에 있었던 조희대 대법원의 당시 어, 선거법과 관련해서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의 결과가 나왔었는데 거기에 대한 불만을 품은 어, 더불어민주당과 또 여권 관계자들이 보복하기 위해서 조희대 대법원장 사퇴하라는 목소리까지 내고 있다라는 해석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당시 장면 함께 다시 한번 보시죠.
다수 의견에 따라 다음과 같이 판결합니다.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서울고등법원에 환송한다.
글쎄, 제가 생각했던 것과 전혀 다른 방향의 판결인데 정치는 결국 국민이 하는 것입니다. 국민의 뜻을 따라야 되겠죠. 뭘 하라고요?
조희대 탄핵시켜주세요.
당에서 잘 알아가겠지요.
당시에 이제 이재명 당시 이제 후보죠. 후보는 이제 선거 운동을 막 하고 있는데 심각해지는 표정도 저희가 포착이 돼서 봉, 방송을 해드린 적도 있었던 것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어쨌든 어, 선거를 한 달 정도 앞둔 오월 달에 조희대 대법원의 어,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을 하면서 어, 당시에 파기자판 가능성도 있었고 무죄 결론을 내릴 수도 있다. 그리고 파기환송의 가능성도 있다 했는데 자판과 무죄는 아니었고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을 하면서 굉장히 선거판이 좀 술렁이는 상황까지 가게 됐었습니다. 거기에 대한 보복 차원에서 하는 것이다 라는 해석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맞습니까?
아니요, 보복까지는 너무 나간 표현인 것 같고요. 그러니까 조희대 대법원장이 저렇게 그 저 당시에 이례적으로 상당히 빠른 속도로 파기환송한 부분에 대해서 민주당에서는 이렇게 빠르게 정말 제대로 검토한 게 맞느냐는 비판을 그 당시에도 했었고, 그 당시에 민주당의 지지층에서는 어 아무래도 조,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끄는 이 사법부에 대한 신뢰가 많이 떨어진 것 아니냐라는 비판을 계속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음.
우리가 아까 다뤘던 사법부의 독립성과 중립성에서 가장 중요한 건 국민들로부터 그 신뢰를 받아야 되는 건데, 그 당시에 그 파기환송, 이례적으로 빨랐던 파기환송, 그리고 지귀연 부장판사의 그 올 초에 있었던 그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해서만 다르게 시간으로 계산해서 어 그 구속 취소를 인용해줬던 그 결정, 그런 것 등등의 일들이 어 사법부의 신뢰를 스스로 어 실추시킨 것 아니냐라는 말을 하는 거 하고 있는 것이고요.
네. 네.
그런 차원에서 좀 뭐 당대표 입이나 이런, 이런 그 차원에서 사법개혁은 결국 자업자득이다. 어, 사법부가 스스로, 조희대 대법원이 스스로 본인들의 그 신뢰를 실추시켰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민주당은 사법개혁을 추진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조희대 대법원장이 그런 어, 실추된 신뢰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 것 아니냐는 그런 정, 정치적 수사를 이야기하고 있다고 저는 보고요.
음. 네. 네.
왜냐하면 대한민국 아까 제가 성역은 없다고 했는데 정치적으로 탄핵시킬 수는 없습니다.
음.
법률적, 헌법적, 사법적 탄핵만 우리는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조희대 대법원장이 정말 중대한 헌법과 법률의 위반이 있었는지에 대한 판단은 나중에 혹시나 소출하게 되면 헌법재판소에서 판단하는 것이기 때문에 민주당에서는 지금 그런 거를 따져볼 만한 충분한 여지가 있다라는 정치적 공격을 하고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지금 말씀해 주셨던 대로 당시에 이례적으로 대법원의 어, 파기환송 결정이 빨랐다라는 그런 뭐 해석들도 있긴 했었습니다만 양은경 변호사님 그것보다 선거법의 경우에는 육삼삼 원칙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 심이 이 년 넘게 이어져 왔단 말이죠. 그걸 제대로 했었다면, 빠르게 했었다면은 대법원의 이런 논란도 생기지 않았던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네.
사실 말씀하신 대로 지금 형법의 육삼삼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일 심은 기소부터 육 개월 내에 했어야 되는데 이 심 재판이 무려 선고가 날 때까지 이 년 이 개월이 걸렸어요.
네.
네 배가 넘게 걸린 거죠. 그러면서 이 심 무죄가 났죠. 근데 무죄 논리라는 게 사실 지금 판결문을 읽어도 좀 납득이 안 되는 부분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그거를 대법원이 다시 바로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막상 대선이 돼버린 거죠.
네.
일 심 재판이 너무나 늘어진 탓에 지난 대선에서 있었던 이 허위 발언 논란이 지금 다음 대선까지 지금 온 겁니다.
음.
또 계엄도 있었고 중간에.
맞습니다.
그러면서 대법원 입장에서는 그럼 이걸 판결 안 하냐, 안 하고 넘어가냐.
음.
그렇게 되면은 또 대법원 입장에서 문제가 되는 게 뭐가 거짓말이고 뭐가 해도 되는 거짓말이고 뭐는 안 되는지 이거를 지침을 제시를 해줄 수가 없다는 것이죠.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그런 피하는 태도가 대법원이 어떻게 보면 중대한 그런 판단을 앞에 놓고 비판을 받지 않기 위해서 회피하는 그런 태도로 보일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판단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근데 대선은 코앞에 임박했고 그런 상황에서 이제 결정을 한 거였었죠.
음. 알겠습니다.